사제전도의 이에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샘 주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오늘 그 제목이 일꾼의 자세인데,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시더라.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나님 혼자 하시는 게 아니고 항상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더라. 그래서 주의 사람들을 불러서서 사용하시는데 그 부름받은 사람들을 주님은 뭐라고 부르느냐? 일꾼이라고 부르더라. 일꾼이다. 하나님뿐만 아니고 세상에서 어떤 사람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다 일꾼들을 통해서 일을 이루어 나가시더라. 그 말씀이죠. 그래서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. 그 한 사람 때문에 세상이 변화가 일어나고 엄청난 사건이 생기더라. 스티브 잡스 한 사람 애플에 그 한 사람이 역사를 바꾸었습니다. 대역사의 줄기를 한 사람이 완전히 바꾸었고, 조나단 에드워드 한 사람이 미국의 역사를 새로 쓰게 했습니다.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유럽의 모든 흐름을 완전히 그 물길을 방향을 딴 곳으로 틀어버렸어요. 그래서 바울 한 사람의 영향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 이루실 때에 이런 일꾼들을 지금도 소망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기다리고 계시더라. 그런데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가, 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어떤 사람이 되게 하시는가 하는 것, 그 자세가 중요하더라, 그 말씀이죠. 자세가. 그래서 똑같은 일을 해도 자세가 바른 사람이 하는 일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하는 일은 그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지더라, 그 말씀이죠. 엄청나게 달라지더라. 그래서 운동 하나를 해도 보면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자세가 중요하니까, 저는 뭐 운동을 많이 안 해봐도 몇 가지는 해봤습니다. 몇 가지 해본 것 가운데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뭐냐, 운동을 할 때에 제일 중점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뭐냐 했을 때 자세였습니다. 테니스를 배우러 가니까 테니스의 그 자세를 잡는데, 이 테니스 자세 잡는데 거의 시간을 다 보냅니다.
그 1년 가까이는 공도 치기는 치도 그 공 치는 거 그거는 그냥 재미로 치는 것이고 제대로 치려 그러면 자세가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. 저도 조금 배웠습니다. 코치한테 배웠는데 자세를 잘 잡아야 된다. 맨날 가면 그 훈련하는 거예요. 자세 훈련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언제 좀 뭐 코트에 들어가서 좀 재밌게 칠 수 있습니까? 그랬더니 그 자세를 충분하게 익혀야 되는데 적어도 1년은 그래 해야 됩니다. 그러더라고요. 골프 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골프 치는데 그거 뭐 나가서 치면 안 됩니까? 그리고 근데 그분이 하시는 이야기가 가보니까 이 골프 치는 데는 정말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죠. 왜냐하면 자세가 바로 잡히지 않는 상황에서 공을 치면 공이 엉뚱한 방향으로 나갑니다. 저는 자신만만해요. 공 치는 거 내가 운동신경이 좀 발달돼가지고 아니 그걸 뭐 똑바로 못 치냐 그러고 제가 그렇게 좀 교만한 소리를 하면서 필드에 나가가지고 제가 한번 쳐봤습니다. 치는 거 그거 치면 안 되냐고요. 그래가지고 쳤더니 결과가 뭐냐. 저는 분명히 똑바로 쳤는데 정상적으로 쳤는데 이 공이 자기 맘대로 날아가 버려요. 치면 그냥 뭐 오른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숲속에 들어가서 공을 못 찾았어요. 어디에 갔는지 뭐 조그마한 공이 그 숲에 떨어져 버리니까 되게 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공을 하나 잃었어요. 그 공 하나도 뭐 몇천 원 하는가 봐요. 그래서 공을 잃었어요. 그러니까 뭐 기분은 나쁜지 안 나쁜지 모르겠어요. 표현을 안 하니까 또 하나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세게 쳐버렸더니까 또 이번에는 또 왼쪽으로 막 한참 날아가가 물에 빠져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야, 이거 마음대로 안 되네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나는 뭐 운동이라 그러면 자신 있는데 왜 이래 안 되노 그랬더니 자세가 틀렸대. 내보고 치는 자세가. 그래서 자세를 뭐 배웠어야 자세가 나오죠. 그래서 자세를 어떻게 하면 되느냐 했더니 하여튼 뭐 눈을 고정을 시켜라 그래요. 첫 자세가 어디로 고정시키냐 그랬더니 공에서 눈을 떼지 마라 그래요. 그냥 공만 쳐다봐라. 그리고 치는 자세도 이래 쳐야 되고 저래 쳐야 되고 발을 위치를 이래 놔야 되고 뭐 허리를 어떻게 틀어야 되고 손의 위치가 어떻고 손 뭐 이 채를 잡는 그 방법, 아이언을 잡는 방법도 이렇게 잡아야 되고, 아유 너무 복잡해가지고 알았다, 그냥 대충 하자. 내가 골프 선수 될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앞으로는 안 올 테니까 여기서 말자 그랬습니다. 머리가 지끈지끈한 게 그런 시키는 대로 해도 안 나가요. 이게 안 나가는 거죠. 근데 공